근데 이걸 볶으려면은 전부 조그맣게 잘라줘야 되거든. 그래서 이렇게 갖고 온 거를 이 센티미터 정도로 자를 거야. 이렇게 잘라. 그래서 이렇게 하나 해놓으면 한참 먹지. 이거는 냉장고에다 두고 먹는 게 아니고 실온에 두고 먹어야 돼. 딱딱해지니까. 요거랑 이제 멸치랑 같이 해서 볶아서 놓으면 밑반찬으로 아주 최고지. 다 이렇게 붙어 있는 게 많거든. 이걸 좀 떼어주면은 요리하기가 쉬워. 이렇게 넘겨지는 거를, 이렇게 붙어 있는 걸 좀 떼어줘. 일단 후라이팬에다가 이렇게 다 옮겨, 옮겨서 불을 바로 세게 하면 금방 타기 때문에 일단은 식용유나 오일을 좀 묻혀 놓을 거야. 식용유나, 이제 요거는 이제 아보카도인데 식용유로 해도 되고, 이렇게 해서 좀 넉넉히 해줘야 돼. 금방 타니까. 그래서 일단 버무려 놨, 골고루 이렇게 해서 해놓고 이제 불을 켜는 거야. 불은 아주 약한 불에다 해야 돼. 불이 세면 타버리니까. 이게 하는 요령이 있는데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풀어줘야지. 그래야 더 잘 돼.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이 주걱으로 한 밀어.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그 열로 인해서 그게 싹 꼬부라지면서 타지 않게 볶을 수가 있거든. 금방 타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럽게 해야 돼. 이건 지금 후라이팬이 두꺼워서 예열이 지금 천천히 되지만 보통 후라이팬은 금방 뜨거워질 거야. 그럼 제일 약한 불에서 이렇게 살짝 문질러줘. 손목이 좀 아프고 팔이 좀 아파, 이걸 다 하려면. 오징어가 구워지면서 오징어 냄새가 나는데, 어, 이거는 기름을 좀 많이 먹더라고. 이런 오징어 같은 거는 말랐던 거라서 조금만 더 넣어서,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풀어줘. 주걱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풀어줘. 뭉쳐 있는 거를. 그래서 꼬불꼬불해지고 약간 이제 다 되면 약간 바삭한 정도? 지금은 아직 안 됐기 때문에 이게 좀, 좀 물렁할 수 있는데 좀 더 해야 돼. 노르스름하게 될 때까지. 그래서 요 정도 됐을 때 이제 설탕을 넣을 거야. 설탕을 좀 많이 넣어야 돼. 음, 하나, 둘, 셋, 반 정도 이렇게 설탕을 넣고 볶아줘.
이렇게 이제 설탕이 어느 정도 스며들었다 싶으면은 여기다 간장을 넣어주는데, 간장은 아주 조금만 넣어야 돼. 이렇게 이 정도. 그래서 조금만 색깔만 맞지. 이렇게. 소리 나지? 음. 음. 짜면 안 돼. 그러니까 싱거운 게 낫거든. 그냥 과자처럼 먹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싱겁다 할 정도? 그때가 제일 맛있어. 음. 그런 다음에 이제 너무 뜨거우니까 불을 끄고, 한번 불을 끄고도 몇 번씩 이렇게 뒤집어줘. 밑에가 타버리니까. 깨를 많이 뿌려줘야 맛있어. 꼬불꼬불해졌지? 이렇게 꼬불꼬불해져야 돼. 그럼 다 된 거야.